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네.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을 해적 현석준과 백기범의 항해는 오늘 끝났습니다. 오늘 끝났고 제가 안 울 자신 있다고 제가 말한다고 그랬는데 후회하고 있습니다. <laughs> 정말 우여곡절이 제일 많았던 페어 같아요, 저희가. 많은 걸 부셨죠? 제 허리도 한번 부시고 저희 서로 역할도 한번 부시고 참 별일이 다 있었어요. 별일이 다 있었는데 이렇게 건강하고 좋은 모습으로 그리고 행복한 모습으로 이렇게 여러분들이랑 마지막을 함께 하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 매번 이렇게 가득 채워주셔서 그리고 저희랑 함께 울고 웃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했고 평생 잊지 못할 순간들이었습니다. 네, 한마디 하세요.
네, 정말로 다사다난했던 기범이와의 연습 기간과 공연 기간이었는데요. 저는 해적을 하면서 제일 크게 느꼈던 게 하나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제가 재밌게 연기하면서 그 모습을 노력하는 모습 혹은 열심히 하는 모습을 이뻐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는 분들께 정말 감사하다는 생각 정도만 가지고 있었는데요. 해적을 하면서 이렇게 응원해 주시는 분들께 조금 더 책임감을 가질 수 있는 배우가 돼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 혼자 좋다고 하는 연기가 아니고 책임감 가지고 무대에 설 수 있는 그런 배우의 연기를 할 수 있도록 그게 보답하는 길이구나 생각하면서 더 책임감 있는 배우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로 응원해주시고 사랑해주시고 옆에서 같이 웃고 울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돌아가기 아쉽네요. 진짜 아쉽지만 <laughs> 내일 저희 총막공 때 또 이렇게 노래할 거니까요.
네.
네, 정말로 저희는 일단 끝났지만 아직 해적선은 내일까지 출항하니까요. 내일 또 뵙겠습니다. <laughs> 저희 페어 진심으로 사랑해주셔서 정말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그죠? 네. 정말요.
하트예요.
아, 네.
사랑합니다.
자, 이것도 하고.
너무 감사했습니다.
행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